오늘부터 저희 청년부는 데살로니가 전서라고 하는 이 신약 성경을 가지고 계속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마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는 왜 데살로니가 전서를 계속 보자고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왜 제가 갑자기 데살로니가 전서를 같이 보자고 하는가? 계기는 지난 한 달 전에 있었던 사부 설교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저희 부목사님들 3명을 대예배 때 설교하게 해주셨는데요. 그 3명이 각각 2부, 3부, 4부를 나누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저희가 설교 본문으로 정한 것이 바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이 본문이었는데요. 이 말씀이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나오는 말씀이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데살로니가서를 같이 연구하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면 할수록 참 놀랍고도 또 신기하고 재미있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쓰여진 상황과 그 내용이 마치 지금 우리의 상황, 어떻게 보면 우리의 지금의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라는 성경이 쓰여질 당시의 그 상황과 그때 그 교회의 모습이 지금의 우리와 너무도 흡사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 우리의 지금 현 상황과 좀 비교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지금 이 시대에서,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 공동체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좋은 모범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데살로니가에 나오는 이 교회와 이 공동체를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는 우리에게 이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왕의 살던 이 마게도냐 지방, 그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라는 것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는 고대 도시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존재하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인구 200만에 이르는 그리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이기도 합니다. 즉 고대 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아주 거대한 도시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도 사실 저에게는 되게 흥미로웠는데요. 다른 일반적인 어떤 시골 동네에 세워진 게 아니라 이런 거대한 도시 안에 세워진 교회라는 점, 이것도 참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어쨌든 이 데살로니가라는 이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가? 그 세워지게 된 이유에는 바울의 전도 여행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다시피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쓴 저자이기도 하고요. 또한 당시에 세계 곳곳에 이 하나님의 교회를 정말 많이 세운 위대한 전도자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러한 놀라운 사역들을 행했을 때 그 행했던 내용의 핵심이 바로 전도 여행이었는데요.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이 이 같은 전도 여행을 세 차례 했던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그러면 교회가 언제 세워졌느냐? 데살로니가에 바울이 방문했던 첫 번째 시기는 다름 아닌 2차 선교 여행 중이었습니다. 2차 선교 여행 중에 일행들과 함께 이 데살로니가에 도착한 바울은 그때부터 열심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때 이 복음을 듣게 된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비록 이 유럽 지역에 살고는 있지만 그러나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 사람인 유대인들이 한 부류였고요. 또 나머지 부류는 이 유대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외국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에는 이 두 부류 중에서 과연 어떤 부류가 더 이 복음을 잘 들었을까요? 그냥 얼핏 생각할 때에는 아무래도 어린 시절부터 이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인식하고 또 하나님을 믿었던 이 유대인들이 이 복음을 잘 받아들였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러나 놀랍게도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이해 또는 지식이 전혀 없던 이 외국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열고 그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꽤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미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잘 알고 있었던 이 유대인들은 오히려 이 복음을 거부합니다. 아니, 그 복음을 전하는 바울 일행을 오히려 미워하기 시작했고요. 급기야는 그들을 당국에 고발하기까지 하더니 마침내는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서 이 바울 일행을 쫓아내버리고 맙니다. 이때 쫓겨날 때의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에 도착한 지가 얼마나 되었었느냐? 불과 채 6개월도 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에는 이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 기간이 불과 3주로밖에 나타나지 않아요. 물론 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내용들이 첨가되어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해도 그래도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그들이 함께 데살로니가에 머물렀던 기간이 길어봤자 6개월이 채 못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물론 대단한 목회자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제 아무리 대단한 목회자였다 할지라도 이 6개월도 안 되는 이 예수님을 처음 접한 이 사람들을 훈련을 시켰다면 얼마나 훈련을 시켰겠고 또 그들을 양육하면 얼마나 잘 양육했겠습니까? 이들은 영적으로 볼 때는 말 그대로 이제가 태어난 신생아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또 따로 있었어요. 이 바울 일행을 그토록 미워해서 당국에 고발하고 심지어는 데살로니가에서 쫓아내버렸던 이 유대인들이 여전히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 같이 살고 있었다는 게 더 큰 문제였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이 눈에 가시 같은 이 바울, 이제 쫓아내서 속 시원하다, 그래 이제 남겨진 사람들은 좀 우리가 좀 봐주자, 이런 생각으로 그들을 봐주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면 이렇게 데살로니가의 교회에서 목회자들이 쫓겨난 다음에 그 남겨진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이 유대인들이 심한 환난과 박해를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한편 황급히 이 데살로니가를 탈출한 이 바울 일행은 다른 곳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추격을 해갑니다. 그래서 그들을 거기서도 괴롭힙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마침내 바울 일행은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흩어진 일행 중에서 바울은 혼자서 간신히 고린도로 도망쳐옵니다. 고린도에서 그는 나머지 두 일행을 기다리면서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때 그 바울의 마음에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들이 왜 생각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은 아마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을 겁니다. 이제 막 6개월 된 갓난 아기를 젖도 먹이지 못했고 생이별을 했어야만 하는 그런 부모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런 심정이 바울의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로 다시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이미 추방되어 버렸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다시 데살로니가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했죠. 그렇게 그는 이 고린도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마침내 헤어졌던 일행이었던 디모데와 실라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디모데와 실라는 바울에게 그들이 떠난 이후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나머지 이야기들을 전해 주었는데요. 그들에게 전해 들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야기는 이 바울의 걱정과는 전혀 다른 너무나 놀랍고 감격적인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불과 6개월도 채 교육받지 못했던 이들, 게다가 적대자들이 가득하고 또 사회적으로 지탄받고 비난받는 그 상황 속에서 이들은 놀랍게도 바울이 전해준 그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굳게 붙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들 자신들이 그들이 배웠던 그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들을 그들의 삶 가운데 실천하려고 애썼다고 합니다. 아마 그들이 이런 대화를 하지 않았을까요? 야, 이제 우리 바울 선생님도 더 이상 우리가 볼 수 없는데 우리가 어떡하지? 더 이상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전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 그래도 바울 선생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그 메시지들이 우리에게 남아있잖아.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 이 복음의 빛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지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살아보자. 아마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은 그렇게 서로 다짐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삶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가득 찬 삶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그 복음이 그들의 삶 가운데 스며들어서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었던 것이죠. 이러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계속 계속 실천한 이들은 마침내는 신앙적으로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냅니다. 심지어 그 복음을 전파해 주었던 바울과 그 일행들이 볼 때에 자신들과 닮은 수준에까지 다다랐다고 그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장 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불과 새가족 교육을 받은 지 얼마 안 됐던, 어떻게 보면 정말 이제 막 신생아 같았던 그들이 이미 받았던 그 복음의 메시지를 그들의 삶으로 온전히 살아내고자 그렇게 애썼을 때 그들은 어느새인가 자신들이 그토록 바라고 추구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해준 바울을 닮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들의 변화와 성숙은 단지 이 데살로니가라는 이 도시 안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근 지역의 또 다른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데살로니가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찌나 훌륭하고 아름다웠던지 그들의 그 아름다운 삶의 이야기가 그 데살로니가라는 지방을 뛰어넘어서 그들이 살고 있던 아주 광활한 면적의 그 마게도냐 전 지역에, 그리고 그리스 반도 전체에까지 그 소문이 퍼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이들의 그 이야기가 얼마나 큰 감동으로 다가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들의 그 상황이 우리와 너무나 흡사했습니다. 데살로니가라는 그 도시의 지명이 마치 안산이라고 읽혀지는 것 같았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들이 이 교인들과 짧게 머물렀던 그 시간은 마치 저와 우리 청년부 목회자들이 여러분들과 올해 초에 잠깐 만났던 그 시간과 오버랩 되는 것 같았습니다. 내용은 조금 다를지 모르지만 바울 일행과 데살로니가 교회의 공동체원들 모두 사회적으로 환영받지도 못했고 오히려 비난과 공격의 대상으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있을 때만 그런 게 아니라 바울이 쫓겨나게 된 이후에도, 그들을 바울이 보러 갈 수 없는 추방된 상태가 된 이후에도 그들의 삶에 계속 계속 이 같은 사회적인 비난과 공격이 이어져야만 했습니다. 제가 요즘 우리 청년분들에 대해서 전화신방을 할 때마다 제 마음에 미안한 마음이 너무나 강하게 샘솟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 직장 생활하는 청년들의 그 현실에서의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는 어디 가서 교회를 다닌다는 말 자체를 꺼낼 수가 없게 되어버렸더라고요. 오히려 주변 직장 동료들이 이렇게 물어본답니다. 야, 너도 교회 다니지 않아? 너 이번 사태를 어떻게 생각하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그래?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어떤 청년들은 교회 다닌다는 걸 숨겨야만 하는 상황까지도 다다랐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여러 가지 분석이 있겠지만 이 많은 어려움의 그 원인에는 우리 목회자들의 잘못이 가장 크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저의 마음이 아프고 괴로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아픔까지 전해주어야만 했던 우리의 부족함이 너무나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일상 속에서 계속 환난과 핍박을 감당해야 했던 그 데살로니가의 교인들과 여러분들의 모습이 오버랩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울은 그들을 아마 위로하고 싶었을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권면하고 다시 한번 굳게 세우고자 마음을 먹었을 겁니다. 그러나 불가능했습니다. 아무런 방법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새로운 방법을 모색합니다. 바로 편지를 쓰는 일이었습니다. 비록 그들은 얼굴과 얼굴을 볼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몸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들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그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러한 편지를 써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마치 우리가 비대면 온라인 사역을 진행하듯이 바울도 당시에 나름대로의 비대면 사역을 진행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신약성경 최초의 성경이라고 추정되어지는 데살로니가 전서가 기록되게 된 배경입니다. 우리로 치면 줌이라든지 유튜브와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처럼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서 비대면 상황에서도 데살로니가의 공동체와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편지를 통해 그들의 신앙적 삶을 점검해 줌과 동시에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계속 지도해 줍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전해받은 데살로니가의 교인들은 그 편지의 내용대로 자신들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들만 읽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널리 읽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더욱 믿음이 아름답게 성숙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인터넷이라든지 전화도 없는, 또는 자동차 같은 그런 훌륭한 교통수단도 없었던 그런 고대 사회에서 바울은 이 같은 비대면 상황을 편지라는 방식으로 훌륭히 극복해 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때부터 자신이 세계 곳곳에 세워갔던 그 모든 교회들을 향해서 비록 시간과 공간을 함께할 수는 없었지만 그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갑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처럼 이때부터 바울은 많은 서신서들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바울과 비록 떨어져 있었던 그 많은 교회들은 그 편지를 통해 격려받고 지도를 받아서 더욱 아름답게 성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쓰임받았던 그 편지들은 지금도 성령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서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시점에서 저는 한 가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미 각 공동체별로 우리가 여러 가지 온라인 사역을 진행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더 많은 온라인 사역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많은 온라인 사역들을 온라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것이 어색하다는 이유만으로 여러분들이 참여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러한 모든 비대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더욱 열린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길 간곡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이러한 온라인 비대면 사역들에 동참해 나아갈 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 모든 방법과 도구들을 사용하여 주시사 우리 각자에게 임하셔서 마치 고대의 데살로니가 교회들에게 일어난 일들처럼, 그리고 또 다른 수많은 교회들에게 일어난 일들처럼 우리 공동체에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집에서 잘 때 이 빛에 아주 민감해서 이 암막 커튼을 집에 다 해놓고 잡니다. 그래서 안방에는 암막 커튼으로 다 막혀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암막 커튼을 설치해 보니까요, 이게 이름만 암막 커튼이지 빛이 다 새더라고요. 그 왜 그런가 인터넷으로 막 이리저리 뒤져봤는데 원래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이 없나 찾아보니까 인터넷에 이중 암막 커튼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이 암막 커튼을 두 겹으로 해가지고 하니까 빛이 완전 완벽하게 물샐 틈 없이 차단된다, 뭐 이런 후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다 싶어서 그것을 구매해서 샀습니다. 그 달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 안방은 한밤중에는 정말 코앞도 보이지 않는 완벽한 어둠, 암막의 상태가 됩니다. 근데 반면에 제 아들은 그 암막의 상황을 싫어해요. 이 야광 물질을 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살던 집에서는 제가 어느 날 교회에서 이제 퇴근하고 들어가 보니까 이 천장에 이 야광 스티커로 별자리들이 막 수놓아져 있더라고요. 그 아이의 그 잠옷이 야광입니다. 심지어 지금 우리 아이가 그 덮고 자는 이불도 야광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 집이 이 암막에 신경을 많이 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이 안방 불을 끄면 정말 너무 깜깜해서 오히려 이 야광 물질들이 더욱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 모습을 이제 제가 가만히 누워서 이제 보니까 막 신비롭게까지 보여져요. 그 신비롭게까지 보여지는 그 모습이 참 황홀하면서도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저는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 공동체가 마치 이 야광 물질 같아 보였습니다. 이 야광 물질은요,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라 빛을 흡수했다가 그 빛이 제거되더라도 흡수했던 그 빛을 뿜어내는 물질을 말하잖아요. 그리고 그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마치 그와 같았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통해 전달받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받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의 현실은 이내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깊은 어둠 속으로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그 어린 신앙인들의 그 마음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 어두움 속에 그냥 그대로 삼켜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그들의 삶으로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주변 상황이 매우 어두웠기 때문에 그만큼 그들이 발하는 그 빛은 더욱 찬란하고 아름답게 모든 이들의 마음에 빛을 뿜어냈습니다. 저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공동체가 지금 우리 공동체에게 질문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우리 둘 다 비슷하고 어려운 상황인데 너희들은 어떻게 할 작정이냐고. 그냥 그저 주변의 어두움으로 인해 낙담하며 체념한 상태로 있을 거냐고. 아니면 우리처럼 이미 전해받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삶으로 드러내길 선택할 거냐고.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화면으로 보셔서 아시다시피 저는 다이어트와 운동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걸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저 스스로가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잘 인지하고 있음에도 제 체중이 자꾸 불고 있어요. 최근에서야 그 원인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체중이 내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살 빼야 되는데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찌는 이유는 제가 맛있는 음식점을 발견해서도 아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먹는 양을 막 꾸준히 더 늘리고 있어서도 아니었어요. 그것은 제 마음 상태 때문이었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는 제가 물론 살이 쪘다는 걸 아니까 다이어트와 운동이 필요하다 지식적으로는 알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진심으로 마음먹지는 못했어요. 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계기가 되어서 아, 내가 정말로 다이어트를 해봐야겠구나, 아, 내가 운동을 좀 해야겠구나, 이런 마음을 다질 만한 일이 생겼는데요. 그렇게 마음을 다지게 되니까 비로소 제 삶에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제가 먹은 음식물의 양을 이렇게 기록을 남기기도 했고요. 교회까지 올 때 일부러 차를 안 타고 걸어오기도 하고요. 엘리베이터를 굳이 타지 않고, 저희 집이 10층인데요. 그 10층까지 걸어 올라가기까지도 했습니다. 그걸 누가 시킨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그렇게 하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다짐을 하니까요. 정말로 마음을 먹으니까요. 그러니까 제 삶에서 그러한 변화가 자연스럽게 시도가 되었습니다. 제 삶이 달라 보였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당연한 마음이 내 몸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 우리의 상황은 어둡고 캄캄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 밤이 언제쯤이면 끝날지도 너무나 암담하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낙심한 채로, 체념한 채로 그저 막연히 이 어둠의 시간이 끝나기만을 기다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움직여야 된다는 거 잘 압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 보아야 된다는 거 잘 압니다. 교회 나오지 못하는 이런 상황일수록 오히려 좀 더 내 자신을 성숙하게 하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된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그렇게 하겠다고 마음을 먹지 못했던 그런 나날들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진지하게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반드시 이 어둠 속에서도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청년 공동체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데살로니가의 교회 공동체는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좋은 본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결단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 믿음의 걸음을 실제로 내딛겠노라는 그러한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으로 함께 다루며 나아갈 모든 내용들을 그냥 지식으로 알고 끝내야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그 내용들을 실제로 적용해서 진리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우리 모든 청년 공동체 일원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